이제 될까 모르겠네요. 왜 안 들어오지요? 오늘은 정말 시간이 급해서 선생님 먼저 그리고 있을게요. 아마도 다시 보기로 이 부분을 다시 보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봤어요? 진이별 이제 돼요? 그림이 갑자기 늘어있고 막 그런 느낌이 들진 않죠? 아까 이 우산까지 완성을 했거든요? <laughs> 우산까지 완성하고 지금 다시 켜서 귀 부분을 칠하고 있는데요. 아까 뒷부분이 잘렸다 그래서 이 우산 완성한 부분이 잘렸을 것 같은 느낌이 막 들거든요. <laughs> 근데 선생님이 오늘 좀 바빠요. 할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기다리지 못하고 <laughs> 그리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마카를 칠할 때는 채팅이 올라왔다는 게 보이는데 볼 수가 없네요. 자국이 남으니까 한번 칠할 때 훅 칠해야 되거든요. 아, 우산 여기까지 완성하는 거 봤어요? 색연필? 뒷부분 안 나왔다는 거 보면은 마무리하는 부분 안 나온 건 아니고요. 마무리하는 것까진 다 송출됐어요? 그러면 다행인데.
그나마 다행이네요. 색칠하는 거 안 들어갔으면 이거 어떻게 다시 보여줄 수도 없고 굉장히 곤란했을 것 같은데 그나마 색칠하는 거 들어가서 다행이에요. 오늘 엄청 빨리 한다는 계획이 무산이 돼버렸네요. <laughs> 아유, 오늘 토토로는 그래도 기본 밑칠은 끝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곤란하게 됐구만요. 그래도 한 가지 희소식을 알려드리자면요. 선생님 굉장히 급하게 시간이 엄청 급하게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동화 엄청 여러분들이 으악 했던 지워지는 색연필 그거 녹화를 못했어요. 그것도 녹화해서 여러분 그리라고 해야 되는데 녹화를 못했어. 그래서 선생님한테는 엄청 슬픈 이야기인데 여러분들은 신나할 이야기일 것 같아요. 분명 이거 다시 보기로 보면서 박수치고 있을 아이들 있을 거야 분명. 그쵸? 지금은 안 끊겨요 혹시?
일단 지금도 선생님 핸드폰은 아주 멀쩡하거든요. 심지어 그 자주 뜨던 발열이 심합니다. 얼마 후에 종료합니다. 이것도 안 떴거든요. 아까 왜 그랬지? 이해할 수가 없네. 뭐 따로 한 게 없어요. 진짜 그냥 꺼가지고 이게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다가 그냥 똑같은 상태로 <laughs> 켰거든요. 안 되면 오늘 수업 못한 거지 뭐 이러고 그냥 왜 그러지만 하다가 똑같은 상태에서 그냥 켰는데 지금 또 멀쩡하다니까 굉장히 혼란스럽네요. 인터넷이 반항기인가? 선생님 방 인터넷이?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은 아까랑 상태가 완전히 똑같아요 지금. 따로 바꾼 게 없어. 따로 뭘 한 게 없어요. 종이가 구겨졌다고요? 아, 진이별의 종이가요? 괜찮아. 피세요. <laughs> 그냥 피세요. <clears throat> 자, 몸통 또 이렇게 아주 어수선하게 칠했어요. 이거는 또 완벽하게 마른 다음에 칠해야 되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 성이름 씨는 왜 안 들어오는 거야? 이 틈을, 이 혼란을 틈타가지고 지금 결석을 한다는 건가? 이놈 잡았다, 이놈. 키보드가 저 위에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이모티콘을 전송합시다. <laughs> 알람을 안 꺼놨네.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그러니까 빨리 와서 그리라고 해야겠어. 저 온대요. 정말 웃기다. <laughs> 아니, 우리 진이별이 혼자 그려서 너무 힘들다잖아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laughs> 선생님 수업을 지금 집에서 지호랑 지우랑 이름 헷갈리죠? 지오랑 지우랑 두 명이 듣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끝나고 나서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웃길 거예요. 다시 보기로 봐도 채팅이 뜨거든요. 아니요, 위에 있어요. 성이름 씨가 왜 못 들어오지? 제가 그랬더니 <laughs> 진이별이 빨리 와서 그리라 그래요. 이랬어요. <laughs> 그래서 삐뽀삐뽀 잡으러 갔어요. <laughs> 지각생 다 그렸어요? 지각생 스케치를 했는지가 궁금하대요. 스케치 했어요, 지각생? <laughs> 스케치 안 했죠? 아니, 이거 그려야 할 거 아닙니까? 불량 지각생이구만. <laughs> 완전 불량하구만. 오늘은 토토로 몸통까지만 하고 끝날 것 같거든요? 아, 우리 진이별이가 잡으러 가잖아요. 철컹철컹 한다요, 이제. <laughs> 아니, 아니야. 어렵지 않아요. 그냥 둥근 뭉텅이잖아요. 잘 봐. 그냥 둥근 뭉텅이잖아. 어렵지 않아. 어려운 건 지금 색깔이에요. 색깔이 없어요. 토토로에게 딱 맞는 색깔이 없네. 어쩌면 좋아? <laughs> 아니, 그리겠다면서요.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그리겠다면서요. 연필이 살짝 필요해요.
참나. <laughs> 어쩔 수 없네. 그래야지 뭐. <laughs> 오케이. 지금 뭐 했냐면요. 밝은 거랑 진한 거랑 경계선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진한 색은 뭘로 칠해야 되는지, 이거를 진한 색으로 칠해야 되는가? 그러면 밝은 색은 뭘로 칠하지? 그냥 초록색으로 하면 좀 그렇고. 분명 회색들 안에서 토토로의 색이 있을 텐데. 자, 잘못 칠한 부분은 좀 지워주겠습니다.
아, 맞아. 학원 프린트기 잉크가 없더라고요. <laughs> 학원 프린터 잉크를 다 쓰더라고요. <laughs> 반전인데 잉크가 없어. 라이트박스 쓰게요? 정말이지. 스케치 능력이 그러면 늘어나지 않는다고요. 우리 반 어린이들 다들 라이트박스 의존증이 너무 심해요. 있죠. 하얗게 네모내가지고는 불 켜면 불이 들어와서 밑에 있는 그림이 비쳐 보이는 그거. 애니메이션 만들 때 쓰는 그거. 라이트박스 없으면은 창문에 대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어차피 <laughs> 프린트물이 필요해요. 라이트박스에 대고 하려면. 원래 밑에 그림을 한 장 대고요. 그 위에 종이에다가 그 다음 동작 있죠. 동작을 이어 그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동작 그리는 사람들 쓰는 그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것도 하려면 밑에 진한 원화가 필요해요. <laughs> 뭐야, 왜 갑자기 말이 없어요? 지금 스케치를 어떻게 하면은 편법으로 완성을 시킬까 고민 중인 거예요, 다들? 근데 이 와중에 손으로 그리겠다 그래가지고 진이별이 그래서 속으로 아, 역시 우리 진이별이야. 우리 반 반장은 역시 태도가 남달라 이러면서 감동받았는데 포기가 빠른 어린이였어. <laughs> 우산 그리고 있어요. 우산부터 그렸다가 또 나중에 토토로 몸통이 튀어나가는 경우가 생기는 건 아니겠죠? 지난번 하울의 움직이는 성 그릴 때 몇몇 어린이들 그런 어린이들 있었어요. 하울 먼저 그리다가 소피가 <laughs> 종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laughs> 너무 웃겼는데 하울부터 그리다가 소피가 튀어나가서 소피가 없어진 아이들이 있었어요. 진이별도 아슬아슬했지 그때 아마. 마카 말고 이 색을 더 먼저 다 써버리겠네. 아, 그러면 진이별은 하울이 튀어나갈 뻔했나? <laughs> 몇 명 있어요. 한 사람 먼저 그리다가 다른 사람이 없어질 뻔한 아이들이 있었어요. 너무 웃겼는데. 자, 이제 이 위에다가 조금 연한 색을 섞어칠하게 해줍시다.
아이, 깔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지 않아. 이걸 완벽하게 칠해놓고 그 위에다가 섞어칠하기를 해줘야 되나 봐요. 선생님이 색연필은 그다지 쓰지 않아가지고. 왜냐하면 색연필은 손목이 아프기 때문이죠. 이거 끝나고 색연필 그림을 하나 더 그려야 돼가지고 걱정이 태산이에요. 오늘 나의 손목은 나만 하지 않겠구만. 이거 뭐냐면요. 포스터 그림이었어요, 이거. 선생님 포스터 보고 그렸어요. 토토로 너무 좋아. 사실 토토로 고양이 버스 앞에서 다 같이 와 하고 있는 거 그리려고 했는데 그거 그리면 분명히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는 사람들 속출할 것 같이 생겨가지고는 그냥 이걸로 했거든요. 아직 오늘 마감이 안 끝났어요. 마감 끝나자마자 말할게요. 진저섬도 가야 되고 사실 구스구스덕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너무 하고 싶어 게임. 설마 나 놔두고 진저섬 먼저 해치운 거 아니죠? 그런 거 아니죠? 아닐 거야. 나가야 돼요? 아, 지금 3시네? 지금 선생님도 끝내야 돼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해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진이별 오늘 출석했으니까 그거 달란트 2개 써놓고요. 이미 학원이라니까.
다행이에요. 나만 빼고 진저섬 해치운 줄 알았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마주합시다. 화요일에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